합식 분갈이를 해보겠습니다. 먼저 문스톤을 분갈이를 해보겠습니다. 뿌리가 밑에까지 낑겨서 잘 올라오지를 않네요. 우와, 돌 같아요, 돌. 전국에 장마비가 기승을 부리고 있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피해를 보고 또 돌아가신 분들도 계시고 여러 가지로 피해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님들 피해 없게 조심하시고 오늘은 비 오는 날 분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다가 심어 보겠습니다. 새 아이를 합식할 건데요. 어떻게 심으면 문스톤이 가장 아름다운 모습으로 심겨질지 한번 잘 봐야겠습니다. 흙이 너무 많네요. 문스톤은 이렇게 심어주면 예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심어주겠습니다. 아이들이 너무 조금 내려간 것 같아서 조금만 위로 올려보겠습니다.
문스톤은 물 고파서 조골조골 해가 있습니다. 그래도 분갈이 후에 조금 있다가 물을 줘야 되겠지요. 문스톤입니다. 이 아이는 이름을 잘 모르겠습니다. 한 아이만 제가 심었다가 합식을 하려고 합니다. 아우, 잔뿌리가 아주 건강하게 많이 나왔습니다. 많이 털지 않고 그냥 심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심어주면 되겠네요. 어떻게 이렇게 통실통실할까요? 통실통실한 이 아이는 이름이 뭘까요? 이름을 잘 모르겠네요. 그리고 우리 흑법사도 제가 합식을 하려고 집에 있는 흑법사가 하나 있는데 제가 한 아이를 더 데려왔답니다. 혼자는 외로워서 둘을 같이 심어주려고 이렇게 합식을 하고 있답니다. 곳에는 자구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연두한 것이 자구인데 보이실래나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자구가 나와서 자라고 있는데 적심한 모주는 아직 뿌리가 나오지 않고 있어서 옆에다 이렇게 꼽아 주었답니다. 이렇게 제가 분갈이를 해주려고 합니다. 뿌리가 잘 내리면서 건강하네요. 새로 들여온 아이는 뿌리가 어떤지 한번 보겠습니다. 오, 뿌리가 그냥 칭칭 감겼어요.
그냥 심어야겠죠. 여름이라 많이 털면 별로 좋지 않을 것 같아서 그냥 심도록 하겠습니다. 염자금입니다. 까라솔도 저희 집에 있는 까라솔하고 합식하려고 제가 들여왔답니다. 다육이를 부탁해님 보면 아주 괜찮은 흙은 재사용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저도 이렇게 재사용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런데 뿌리가 아주 건강하답니다. 집에 있던 까라솔은 어떤 모습일까요? 뿌리가 한창 내리고 있네. 굵은 마사를 깔고 큰 아이부터 작은 아이는 옆에다가 이렇게 앉혀보겠습니다. 박아주려고 하는데 분갈이가 끝나면 지지대를 잘 해줘야겠습니다. 이렇게 새 포트를 심겠습니다.
칠서송이 예쁘게 심어졌네요. 근데 어제 행복한 꽃구름에서 들여온 쪼구리 맞나? 이름이 뭐였더라? <laughs> 이름이 기억이 안 납니다. 얘한테 심어줬습니다. 그런데 화분이 너무 빽빽하게 심어진 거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화분 따라서 큰다고 이야기들을 하시던데 일단은 여기다가 이렇게 지설송 심어봤답니다. 지설송입니다. 다가 심어보겠습니다. 아우, 뿌리가 가득 찼습니다. 아이고, 뿌리가 완전히 가득 차버렸네. 너무 뿌리가 가득 차서 어쩔 수 없이 뿌리 정리를 조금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세상에 어쩌면 뿌리가 이렇게 튼실하게 너무 많아서 긴 뿌리 정리는 조금 했습니다. 붙이려면 이쪽을 좀 털어야, 얘도 이쪽을 조금 털어야 양쪽을 붙이겠습니다. 야곱쟁이 금입니다. 야곱생이 금이네. 좀 지지대를 이렇게 받쳐줘야겠습니다. 야곱생이 금입니다.
그라노비아랍니다. 오늘 우리 집에 있는 아이들을 합식을 했답니다. 까라솔, 치설송금. 치설송금은 어제 행복한 꽃그릇에서 사왔는 화분에다가 이렇게 예쁘게 합식을 했답니다. 그리고 옆에 크리스탈 로즈도 행복한 꽃그릇에 부케 화분에다가 이렇게 합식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그라노비아, 얘는 이름을 잘 몰라요. 몬스터는 3,000원짜리 분에다가 심어봤는데 3,000원짜리 분도 너무나 심으니까 예쁘지요. 흑법사도 3,000원 주고 산 분에다가 합식을 했답니다. 3,000원짜리 분은 제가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염자금도 합식을 했답니다. 이렇게 오늘 우리 아이들을 혼자 있으면 외롭고 둘이 있으면 든든하다고 행복한 꽃그릇에 산 화분과 또 세일에서 3,000원에 산 화분들에게 이렇게 합식을 했답니다. 비가 많이 오는 날 집에서 아이들이랑 이렇게 놀고 있답니다. 우리님들 비 피해 없도록 조심하시고 행복하시고 건강하십시오. 안녕.